말씀의 제목은 만남은 축복이다입니다. 공동생활을 오래 했던 한 목사님이 이탈리아의 한 공동체를 방문을 했습니다. 400명이 함께하는 그런 공동생활이었는데 서로 서로를 대하는 모습은 매일 아침이나 저녁이나 따뜻하고 변함이 없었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이렇게 이제 궁금을 가졌지요. 그러니까 공동생활의 어려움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서 이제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이런 신선한 사랑을 매일 나눌 수 있습니까? 서로 지겹지 않습니까? 그러자 이 공동체 사람들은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해요. 저희들은 매일 아침 이런 기도를 드립니다. 주님, 오늘 내가 만나는 한 사람 한 사람을 내가 처음 대하는 사람인 것처럼 대하게 하소서. 우리도 오늘 처음 이렇게 반갑게 처음 본 사람처럼 우리 한번 인사할까요? 반갑습니다. <laughs> 처음 보니까 아주 친절하게 그냥 익숙한 것이 아니라 아주 친절하게 그렇게 대하라는 거죠. 익숙한 것을 소중하게 여기지 못할 때가 많지요. 익숙하니까 늘 그 자리에 있는 것 같고, 그래서 매일 만나는 사람, 가족들까지 소중하게 생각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움을 발견하기가 매우 어렵지요. 그럴수록 우리가 의식적인 노력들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친한 벗처럼 오래간만에 만나는 사람처럼 선입견을 버리고 그런 마음을 가질 때에 신선한 그런 이제 축복의 바람이 불게 될 것입니다. 본문은 만남의 중요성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배에 앉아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지요. 이때 이제 그 어부들은 이제 그물을 싣고 이제 있었는데 이제 베드로의 배에 이제 올라서 말씀을 또 우리 예수님이 전하게 됩니다. 말씀을 다 전파하신 예수님께서는 이제 시몬 베드로에게 말하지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아라. 그러자 베드로는 대답을 합니다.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해서 한번 그물을 내려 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고기를 많이 잡게 됩니다. 다른 배까지 오게 해서 그 고기를 나누게 됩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4절을 보면 이제 말씀을 마치시고라고 그 단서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마치시고는 이제 베드로를 포함한 모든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하실 말씀을 다 하셨고 사람들은 말씀을 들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축복은 언제 시작이 될까? 언제부터 시작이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은 다음부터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도 우리가 놀러 갑니다마는 그 전에 말씀을 또 잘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생명의 말씀, 축복의 말씀. 말이라고 다 똑같은 말이 아니죠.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창조주의 말씀이 기적이 일어나고 생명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말씀을 들은 사람에게 그냥 말씀을 들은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들은 값을 하라고 말씀합니다. 말씀을 들은 값은 뭐예요? 예? 말씀을 들은 값은 뭐예요? 돈 내고 하라는 거예요? 그거 뭐예요? 그렇지요. 척하면 착입니다. 예. 말씀을 들었으면 그 말씀대로 순종하라. 그게 값을 치르는 거예요. 기적과 축복의 말씀을 경험하려면은 정말 주님의 말씀은 축복이고 그냥 들은 것으로 끝나는 말씀이 아니죠. 말씀대로 실천할 때에, 그 말씀을 듣고 실천할 때, 순종할 때에 기적의 축복이 일어나요. 그냥 듣고만 지나가면 아무런 역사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제 맛있는 음식을 만드는 요리법을 배웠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해봐야죠. 만들어야죠. 가르쳐 준 대로 해야 됩니다. 그냥 배운 것으로 그냥 스쳐 지나면 아, 저런 요리법이 있구나라고 하면은 뭐 나중에라도 하면 다행이지만 그렇지 아니하면은 어떤 유익도 줄 수가 없어요. 요리법을 배운 목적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리법대로 만들 때에 그 음식을 먹는 자들이 행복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한 사람의 순종함으로 모두가 행복해진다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는 거죠. 좋은 음식들을 만드는 겁니다.
다음에 해야지 안 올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베드로에게 네가 내 말씀을 다 들었으니 이제는 이 말씀을 경험해보라 하면서 베드로를 말씀 안으로 초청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들을 언제나 말씀의 잔치상으로 초대를 하고 있어요. 이 놀라운 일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에 놀라운 기적을 체험할 수 있는 체험장으로 인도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 많은 사람들 중에 특별히 베드로를 지목해서 부르신 것이 은혜인 줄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의 말씀을 듣지만 주님의 말씀 안으로 들어오는 자는 소수일 수도 있어요. 잔치에 초대받은 자는 많지만, 청함받은 자는 많지만 선택받은 자, 그 자리에 참여하는 자는 적다고 이렇게 말씀도 있지요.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베드로는 어부입니다. 갈릴리 바다에서 잔뼈가 굵은 사람입니다. 조상대대로 물고기만 잡아먹고 살았습니다. 그런 베드로에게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리라는 말은 비상식적인 그런 말이에요. 왜냐하면 고기를 잡을 수 있는 최적의 시간이 밤인데, 그래서 밤에 가서 그들은 고기를 밤새도록 잡고 거기서 이제 어떤 결과물을 가지고 돌아옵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 아침이고 그물을 싣고 이제 집으로 갈 판인데 지금 붙잡혀가지고 예수님의 말씀을 지금 베드로가 들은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고기가 있는 시간도 아니요, 물때도 아니에요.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베드로가 모를 리가 없지요. 그런데 베드로는 이 예수님의 이상한 말씀에 대해서 뭐하고 반응하고 순종을 하더라 이 말입니다. 지난밤에 한 마리의 물고기도 잡지 못했지만 선생님 말씀을 의지해서 한번 그물 내려보겠습니다. 주변에 있던 그 동생 뭐 안드레인데 깜짝 놀라지 않겠습니까? 우리 형 지금 제정신이 아니야. 지금 뭐 상식이 출장 갔나? 뭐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인간의 상식을 벗어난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상식 안에 있는 말씀은 말씀이 아니죠. 하나님이 우리 인간의 상식 안에 가둘 수 있는 분도 아니에요. 상식을 벗어날 때에 그때 하나님의 기적과 축복을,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상식은 바다를 건널 때는 배를 타는 것이지만은 능력은 뭐예요? 배가 아니라 바다가 갈라져서 육지처럼 건너는 것이 그게 기적이고 축복이다 이 말. 홍해가 갈라지고 요단강을 가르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상식을 초월해 있는 거지요. 이런 경험을 하려면 언제나 주님의 말씀에 우리가 귀를 기울여 들어야 되고 또 아멘하고 순종해야 합니다. 순종해야 되겠다라는 생각 자체가 믿음이 들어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믿음이 들어와야 순종할 마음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생각을 한 이 베드로 그 즉시 그물을 다시 집어들고 배를 몰고 바다 한가운데 가서 그물을 던지게 됩니다. 뭐 이제 그 뭐 동료들 뭐 아까 안드레 얘기도 했으면 그들의 얘기는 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비웃고 지금 뭐 형이 막 저렇게 베드로가 가자 가자 한번 해보자 라고 하니까 이제 어쩔 수 없이 따라 나선 것으로 보여집니다. 주의 말씀을 순종하려면은 자기 생각과 자기 경험, 자존심까지 다 내려놓지 않으면은 결코 순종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말씀에 우리가 온전히 순종하려면 말씀에 대한 온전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 상식, 경험, 내 몸 이런 것들을 다 내려놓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으로 충만해지지 아니하면은 그 충만하지 못한 그 틈 사이로 이제 사탄의 생각들이 들어오는 거죠. 불신의 생각들이 들어옵니다. 예수님은 말씀을 받는 네 가지 마음을 밭의 비유로 가르쳤지요. 길가와 같은 마음, 돌짝밭과 같은 마음, 가시떨기와 같은 마음, 그리고 마지막에 어떤 마음이에요? 옥토와 같은 마음입니다. 이 네 가지 마음 중에 온전히 순종하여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 마음의 밭은 옥토뿐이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옥토와 같은 마음을 가질 때에, 말씀으로 충만해질 때에 30배, 60배, 100배의 그런 축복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그의 마음과 생각은 이제 옥토가 되어진 거예요. 말씀으로 충만해진 겁니다. 그래서 밤새 한 마리의 고기도 못 잡았지만은 말씀을 의지해서 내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라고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말씀대로 순종했더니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이 잡히게 된 것입니다. 함께 나눌 정도로 많아졌습니다. 놀라운 축복이에요.
자, 이때 이제 베드로의 반응이 중요한데 주목해야 되죠. 8절을 보면은 베드로는 이를 보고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지금 타이밍은 어떤 타이밍이에요? 고기를 잡은 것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또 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막 이렇게 축하하고 뭐 이렇게 놀랄 만한 그런 시간인데 예수님을 자랑하고 뭐 칭찬하고 이럴 상황인데 베드로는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이 특이하지요. 여기 이제 성경에 그 이를 보았다 이 말이 이제 중요한 단어인데 무슨 의미예요? 뭘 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순종했더니 그 결과를 봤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12년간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내가 만지면 내 병이 내 혈루 근원이 나을 것이다 라고 믿고 실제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순간 뭘 본 거예요? 기적을 본 겁니다. 자기의 그 고통스러운 병의 문제가 해결된 걸 본 거예요. 그러니까 원인과 결과에 대한 분명한 그 사실을 믿어야 되는 겁니다. 말씀대로 순종 내가 했더니 어떻게 된 거예요? 그 결과를 본 거예요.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축복의 그 원인을 깨닫고, 아, 누가 하셨다? 아, 우리 주님이 하셨구나. 말씀대로 그 능력이 나타났구나. 그걸 알게 된 겁니다. 다른 사람들이야 뭐 모르지요. 왜냐하면 말씀대로 순종한 것이 아니고 그 결과만 보았기 때문에 그 결과를 이제 뭐 자랑하고 놀라워할 뿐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만이 왜 고기가 잡히고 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는가는 베드로가 압니다. 무엇을 보고? 그 결과, 내가 말씀에 순종했더니 말씀의 결과가 이렇게 됐구나. 여러분 말씀대로 순종해 보시기 바랍니다. 말씀대로. 그래야 하나님이 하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치료하셨구나. 나에게 이런 복을 내려주셨구나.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신 것을 우리는 고백해야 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경험한 것은 내 경험은 아니에요. 내가 경험을 해야 된다 이 말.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축복은 무엇이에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러한 그 축복을 누린 것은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이죠. 예수님의 말씀을 만났기 때문이에요. 말씀이 육신을 된 그 예수님, 그 주님을 만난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보이는 현상 물질에 관심을 가진 반면에 베드로는 참된 본질, 하나님, 말씀을 만난 거예요. 그래서 이런 발견은 이제 처음에 선생님 이런 호칭에서 뭐로 바뀌어요? 주여 나를 떠나소서, 퀴리오스, 주여, 주님으로 고백하게 되었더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 신앙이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아, 주님, 주님으로 온전히 고백을 해야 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매일매일 우리가 축복 가운데 살기를 원합니다. 매일매일 축복이 되려면은 예수님의 말씀을 신선하게 만나야 됩니다. 뭐 주일날 들은 말씀을 가지고 계속해서 한 주간 뭐 사는 것은 너무나 빈약하죠. 매일매일 뭐 교회에 와서 예배는 못 드려도 성경 구절 한 구절을 또 묵상하고 암송하고 자신의 그 영의 양식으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만날 때에 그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기적을 체험하는 거예요. 사람을 만날 때에 새로움을 가지고 우리가 만나듯이 주님의 말씀을 그렇게 만나야 돼요. 물이 포도주가 된 것처럼 내 삶에 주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새롭게 만나셔서 이 축복을 누리시며 사시기를 원합니다.